사기죄 고소 후 대응 절차. 사기죄로 고소를 당한 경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고소장에 기재된 내용과 실제 사실관계를 정확히 파악한 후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 이전이라도 변호인과 상담하여 방어 전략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변호사의 입장에서는 고소장이 접수되면 수사기관이 피의자에게 출석을 요구하게 되므로 조사 전 관련 거래 내역, 문자, 이메일, 계약서 등 핵심 자료를 확보하고 정리하여 진술 내용과 일치되도록 준비하게 합니다. 조사 출석 시에는 진술 거부권 등 피의자의 권리를 충분히 인식하고 불리한 진술을 피할 수 있도록 조율하며 필요한 경우 진술서를 사전에 준비해 제출함으로써 조사 방향을 안정적으로 이끌어갑니다. 조사 이후에는 수사기록 열람을 통해 고소인의 진술과 증거를 확인하고 불리한 진술에 대해서는 의견서나 반박 자료를 통해 대응합니다. 또한 피해자와의 형사합의가 가능할 경우에는 조기에 합의를 시도하여 처벌 불원서를 확보하는 것이 향후 처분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고소 직후부터 수사 종료까지는 방어권 행사와 전략적 대응이 핵심이므로 반드시 초기부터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대응하셔야 유리한 결과를 이끌 수 있습니다.